자, 반갑습니다. 십이월 십일 주간 프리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아침 경기 있고요. 그리고 KBL, WKVL, 그리고 이제, 어, 남배 여배까지 총 여섯 경기 있다 보니까 가져갈 경기들 많다. 어제도, 어, 좋아 보인다 그랬는데 어제도 잘 챙겨갔습니다. 월요일도 세 경기밖에 없던 거, 어, 한 조합 챙겨갔고 메인 조합, 그리고 어제도, 어, 또 한 조합 챙겨갔는데 이 비셀고베가 아쉬워요. 어, 얘가 일 순위였거든요. 저 어제 음, 일 순위였는데 하필 일 순위 혼자 터졌고 나머지는 뭐 정확히 봤습니다. 어제 뭐 들고 온 경기들 그 엘지 이에이에스엘 경기 말고는 다 정확히 봤는데 옥저 역배 오버, 형건, 마헨 언더, 어, 그리고 정관장, 마헨, 그리고 마치다까지 잘 봤는데, 아, 비셀고베가 어제 그 피케이를 내줘가지고 동점 상황에서 그래서 끌려가다가 결국엔 또 골 넣고 비겼거든요. 근데 흐름이 그 피케이만 안 내줬으면은 결국에는 구십 분 전에 한 골은 넣어줬을 것 같은데 핸들로 줘가지고 이 부분이 살짝은 아쉬웠다. 어, 그래서 어쨌든 올킬은 아쉬웠지만 전반적으로 계속해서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고, 이번 주 일요일 야간부터 해가지고 일요일 해축, 월요일 NBA, 월요일 주간, 그리고 월요일에서 화요일 넘어가는 해축, 그리고 지금 화목, 화수목 NBA 쉬니까 NBA 패스하고, 또, 어, 어제 주간, 그리고 어제 또 해외 축구 중승부, 어제 중승부도 먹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 계속 연승이에요. 못 먹는 구간이 없습니다. 지난주랑 너무 다른 흐름이라 또 이렇게 진짜 신기해요. 이런 거 보면은 흐름이란 게 지난주는 한 폴랑 나오고 계속 나오고 억까 나오고 드럽게 안 풀리고 막 스트레스 받고 혈압 오르고 그랬는데 이번 주는 또 되는 흐름이다. 이게 진짜 신기하네요. 신기하고 이런 흐름 살려서, 어, 오늘도 그리고 오늘 야간도 해축구 좋아 보이니까 쭉쭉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대 멜버른 시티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서울은 지금 이 승 이 무 일 패, 어, 지금 뭐 한 사 위, 그리고 멜버른 시티도 삼 승 이 패로 지금 둘 다 승점 팔 점 구 점으로 그렇게 막 여유가 없는 상황은 아니에요. 어, 어쨌든 지금 이 아챔이 각 조 팔 위까지 다음 라운드 진출이 돼가지고 사실 몇 팀 말고는 웬만하면 다음 라운드 넘어가긴 하거든요. 어, 그래서 승점에서는 살짝 여유 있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 오늘 둘 다 막 무리하게 승점 삼 점 따겠다고 엄청나게 공격적으로 나오진 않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그리고 멜버른 시티가 지금 올 시즌 호주 리그에서도 그렇고 챔스에서도 그렇고 수비가 되게 괜찮아요. 어, 올 시즌 애들레이드 원정 가서 저번에 십일월 달에 사 실점 한 거 말고는 어, 모든 경기 거의 뭐 일 실점 무실점이거든요. 거의 대부분. 어, 그리고 아챔에서도 어, 실점값이 굉장히 적습니다. 삼 승 이 패 하는 동안 히로시마한테 이 실점, 그 부리람 일 실점, 마치다 일 실점 이거 말고는 클린시트, 클린시트도 두 차례 있었고, 어, 아, 한 차례 있었네요. 어, 이거 말고는 실점값이 대부분 적다 보니까 저는 맨시티 좋아요. <clears throat> 좋아가지고 어, 괜찮아 보이고, 그리고 린가드가 이제 떠나죠. 어, 떠나는데 뭐 린가드를 통한 변수는 딱히 없을 것 같아. 뭐 린가드가 마지막이니 뭐니 해가지고 그거에 대한 동기부여가 사실 동기부여라고 잡기에는 그 정도는 아니라고 보고, 그냥 서로 서로 그냥 좋게 좋게 그냥 계약 끝나서 나가는, 음, 그래서 막 뭐 엄청 오래 뛰었고 막 그 최철순 마지막 경기 마냥 그 정도의 막 동기부여 그런 건 별로 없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도 서울이 어쨌든 홈이니까 조금은 뭐 유리해 보일 수 있겠지만, 글쎄요, 시즌 막판에도 리그 경기력은 굉장히 아쉬웠거든요, 사실. 어, 시즌 막, 리그 막판에 네 경기 동안 승리가 없었어요. 일 무 삼 패를 기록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오늘도 이 멜버른 시티가 어쨌든 올 시즌 안정된 수비력을 바탕으로 서울이 조금 리드하는 감이 있겠지만, 주도권을 가져가는 감이 있겠지만 크게 막 앞서면서 경기력으로 찍어 누르고 이런 그림은 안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둘 다 또 승점 상황 자체가 그렇게 쫓기진 않다 보니까 이거는 저는 무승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무승부 보고, 그리고 멜버른 시티 프렌 한번 보고요. 그리고 이 점 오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점 영 프렌도 좋아 보이고 이 점 영 프렌은 좀 푸근할 것 같은, 어, 그 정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히로시마 대 상하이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일단 히로시마는 얘네도 승점 팔 점, 뭐 다 이 뭐 사 위에서 좀 밑에까지는 어, 비슷비슷하거든요. 근데 얘네도 어쨌든 이 승 이 무 일 패로 승점 관리가 어느 정도는 돼 있고, 그리고 상하이는 일 승 일 무 삼 패로 사 점. 살짝 아쉽죠. 어, 커트라인에 좀 못 미칩니다. 그래도 팔 위까지는 해야 되는데. 그래서 오늘 상하이는 좀 공격적으로 나올 것 같아요. 승점이 지금 필요하다 보니까. 근데 상하이 선화가 냉정하게 아챔 원정 경기력이 엄청 떨어지는 팀이에요. 일 승도 사실 홈에서 서울 상대로 기록했고, 원정은 다 졌거든요. 물론 원정 경기 뭐 두 경기밖에 안 됐습니다. 강원이랑 뭐 조호르다. 근데 다 져가지고, 어, 저는 상하이의 원정 경기력은 크게 믿지 않고, 그리고, 어, 히로시마가 어쨌든 제이리그 시즌 마지막에도 삼 연승 기록하면서 리그 삼 연승으로 좋은 마무리를 했고, 기본적으로 히로시마는 수비가 되게 좋은 팀이거든요. 음, 수비가 좋은 팀이고, 그리고 아챔 얘네가 다섯 경기 여태 치르면서 히로시마가 이 승 이 무 일 패 했잖아요. 근데 그 다섯 경기 동안 <clears throat> 실점값이 굉장히 적어요. 이 점 오 기준 다섯 경기 다 언더예요. 어, 히로, 그 맨시티랑 상대로도 무실점 원정 가서, 그리고 홈에서 상하이 하이강 상대로 일 대 일 실점, 울산 원정 일 실점, 그리고 강원 일 대 영으로 잡았고 청두룽청 비겼고, 그래서 다 죄다 일 점 차 아니면은 어쨌든 양팀 합쳐서 이 득점, 음, 삼 득점 이상 나온 경기가 없습니다. 총합 스코어가. 그래서 오늘 경기도 저는 히로시마 어쨌든 홈에서 좀 좋은 수비 보여주고 하면은 이거는 삼 점 오를 줬다 하면 저는 언더 먼저 보고 싶, 싶습니다. 어, 그리고 히로시마가 그래도, 어, 경기력적으로나 또 홈발 앞세워서 잡을 수 있는 경기라고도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삼프, 뭐야, 히로시마 승, 햄, 그리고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스공사 대 서울삼성 경기 한번 봅시다. 어, 가스공사 직전 경기 좀 아쉬웠던 게 퍼킨스가 너무 못했죠. 어, 너무 못했고, 양우혁이 제가 딱 그, 전 데뷔 전부터도 좀 기대를 많이 했는데 얘가 막 어디, 유튜브에도 최근 그 좀 많이 그걸 탔었고, 어, 그리고, 어, 잘해. 어, 근데 이제 사이즈가 너무 얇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피지컬은 좀 더 키울 필요가 있어 보이지만 그래도 데뷔하자마자 직전 경기 또 십육 득점 올렸어요. 어, 이 정도면은 뭐 훌륭하지 않습니까? 훌륭하고 잘하더라고. 깡도 있더라고. 깡도. 어, 기본적으로. 그리고 뭐 벨랑겔 뭐 괜찮았는데, 근데 직전 경기 너무 아쉬웠던 게 지금 고딩인 애가 아직 졸업도 안 한 애가 팀 내 최다 득점하는 게 벌써부터 맞냐 이거예요. 음. 퍼킨스 육 득점 올렸고요. 뭐 신승민 육 득점, 그리고 뭐 정성우 십 득점. 국내 애들 중에서는 정성우 십 득점 말고는 나머지 다 십 득점 언더 기록을 했고, 그리고 어, 뭐 라건아랑 이제 퍼킨스가 제일 문제였죠. 어, 용병들이 제 몫을 못 해주니까 충분히 비빌 수 있던 거 좀 끌려갔고 결국엔 역전당해서 벌려졌고, 그런 부분이 아쉬웠어요. 어, 아쉬웠고, 그래도 저는 한편으로는 퍼킨스 육 득점? 이거보다 못할 리가 있나? 어, 삼성 상대로. 가뜩이나 삼성은 니콜슨 나오면 골밑 수비가 좀 허술하다 보니 이거보다 못할 리는 없다. 그래서 직전 경기보다는 경기력이 조금은 올라오지 않을까 싶은 것도 있고요. 그리고 삼성은 야, 저도 이거 소노 역배를 봤는데 이대성이 돌아왔잖아요. 이대성 뛰면은 이거 삼성 경기력 답이 없어요. 야, 부상 전에도 그러더니 볼, 볼호그 기질 있잖아요. 볼 소유도 되게 길고, 어? 쓸데없는 거 막 여기저기 휘젓다가 메이드도 못 시키고 결국 이 득점 올렸거든요.
어, 근데 이 이대성 때문에 그냥 흐름도 계속 끊기고, 어, 어쨌든 삼성은 올 시즌 양궁농구 해요. 그래서 그 케이티전 마냥 삼 점이 미친 듯이 터지면 이겨. 어, 근데 안 터지면 못 이기는 팀이에요. 근데 그 터지는 흐름도 이대성 때문에 그 흐름도 다 까먹고, 아, 저는 직전 경기력은 좀 최악이었다고 봅니다. 음, 그리고 뭐 이날은 니콜슨도 별로 안 뛰면서 뭐, 별로 못했고 칸터가 뭐 십삼 득점 했지만 얘네도 그 직전 소노전 팀 내 최다 득점자가 칸터 십삼 득점이에요. 그리고 구탕 십이 득점. 여, 그 가스공사는 양우혁이라도 십육 득점하고 정성우 십 득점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는 국내 애들 십 득점 이상 기록한 애가 없습니다. 이원석 구 득점. 근데 애초에 어, 발려가지고 이거 다 뺐죠. 어, 다 빼가지고 그냥 가비지 나서 뭐 그런 것도 있는데, 어쨌든 저는 좀 형편없었다. 어, 형편없었다고 봐서 개인적으로, 어, 이 경기는 저는 가스공사 쪽 보고 싶습니다. 이대성 합류한 게 오히려 조금 더 악재다. 어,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 가스공사 역배 프렌, 그리고 백오십칠 점 오는 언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가스공사를 제가 보는 이유는 오늘도 삼성의 삼 점이 그렇게 터지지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다 보니까 오버를 보기에는 조금 빡세다. 어, 오버 보시는 분들은 뭐 삼성도 같이 고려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경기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무? 오무도 가능성이 있을 것 같은데 엄청 느낌이 오고 그러진 않아요. 어, 잠시만요. 어, 그리고 썸 대 케이비 연홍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비엔케이 썸 삼 승 삼 패, 지난 시즌 챔프팀 치고는 살짝은 아쉬운 성적. 어, 근데 사키의 빈자리가 뭐 너무 느껴지는 거죠. 그리고 초반에 김소니아의 폼도 좀 많이 안 올라왔었고, 음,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웠었고, 그래도 저는 최근에 어, 조금씩 경기를 올라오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 김소니아가 확실히 시즌 초반보다는 조금 컨디션이 올라온 것 같고, 그리고 이소희도 뭐 기복이 있긴 하지만 이소희도 좀 제 몫을 해주는 경기가 더 많고, 그리고 김도현, 김정은 이런 어린 친구들의 활약이, 어, 조금 돋보인다. 김도현도 비큐가 좀 많이 딸리긴 하는데 그래도 그때 막 삼성생명이랑 할 때 배윤이랑 매치업 가져가서도 쉽게 밀리지 않고 오히려 더 앞서는 모습도 보여줬고, 그러니까 어쨌든 이 공격이나 전술을 좀 더 다양하게 풀어갈 수 있는, 어, 그런 모습이 보이고 있어서 최근에 득점 분포도도 굉장히 골고루 가져가고 있다. 그런 부분은 나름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그리고 케이비는 오늘도 박지수 없을 겁니다. 꽤나 오래 빠진다 그랬거든요.
뭐 장기 부상은 아니고 그래도 몇 주 더 결장이 예상돼가지고, 어, 케이비 없는, 아, 케이비 없는, <laughs> 박지수 없는 케이비는 언제나 저는 좀 반쪽짜리라고 봐요. 일단 기본적으로 사이즈가 너무 밀려. 사이즈가 밀리고 자, 가장 중요한 거는 아코가 너무 존재감이 없어요. 사라, 사카이 사라가 작년에 모에 정도만 돼도 괜찮았다고 보거든요. 저는 케이비. 음, 모에가 나름 잘해줬고 특히 클러치에서 모에가 되게 잘했단 말이에요. 음, 근데 지난 시즌 모에랑 비교했을 땐 사라 많이 아쉽고요. 지금 박지수 없다 보니까 항상 리바운드도 많이 몰리고 결국 케이비도 이기려면은 삼 점이 터져야 돼요. 근데 직전 경기도 삼 점 효율이 그렇게 좋지 못했다 보니까 신한은행 상대로 좀 발렸고, 최근에 뭐 강이슬은 그래, 그래도 꾸준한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데 강이슬 말고는 나머지들의 기복이 좀 심하다. 어, 그리고 이게 케이비가 올 시즌은 원정에서 다 잡았거든요. 뭐 두 경기밖에 안 치렀지만. 근데 사실 케이비는 지난 시즌도 그렇고 원정만 가면 삼 점율, 야투율이 훨씬 떨어지는 팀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썸 원정, 원정 첫패할 때 됐다라고 생각이, 생각이 듭니다. 뭐 홈에서 썸을 잡았지만 그때는 박지수가 있었고, 어, 썸도 어쨌든 얘네도 사이즈가 강점인 팀은 아닌데 오늘 케이비 상대로라면은, 어, 리바운드 싸움에서도 크게 안 밀릴 것 같고, 그동안 다른 팀들한테는 좀 고전한 게 있거든요. 어, 그리고 썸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조금 더 공격 옵션도 다양하다고 보고요. 어, 그리고 수비도 썸이 훨씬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저는 이거 썸 승에 마인승 그리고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언더 보는 이유는 썸은 기본적으로 삼 점 슛 시도가 가장 적은 팀 중 하나거든요. 어, 그리고 좀 미드레인지랑 골밑 위주로 풀어가요. 그러다 보니까 애초에 다득점을 기대하기 힘든데 거기에 수비가 좋고, 그리고 케이비가 오늘 외곽이 좀 케-, 썸 수비에 고전하면은 전 점수 안 나는 경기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한전대 우리카드 볼게요. 한국전력 칠 승 오 패 어느덧 좀 많이 올라왔습니다. 좋고요. 그리고 우리카드 뭐 사 승 팔 패 좀 아쉽죠. 우리카드 어느덧 또 삼 연패입니다. 또, 어, 최근에 알리가 나오고 있긴 합니다만 경기력이 한창 구렸을 때보단 조금 올라왔지만 그래도 아쉽고요. 뭐 약점이 그래도 꽤 많죠. 일단 아라우조의 컨디션은 많이 올라왔는데 알리의 기복, 알리의 범실 너무 많아요. 어, 알리가 컨디션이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고, 그리고 김지한도 기복, 어, 좀 잘하는 날은 나쁘지 않은데, 어, 얘는 기복이 워낙 심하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리시브가 너무 약합니다. 어, 이런 부분이 좀 아쉽고, 그리고 미들라인도 블로킹도, 어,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고 이런 부분이 좀 아쉽고, 한전은 최근에 어쨌든 이 미들라인 블로킹이 단단하죠. 어, 블로킹도 많이 잡고 기본적으로 수비가 잘 되고 있고, 그리고 제가 직전 경기 그 옥저랑 했을 때 제가 이거 옥저 프렌을 봤나, 어, 오버를 봤나 뭐 둘 다 봤나 했던 것 같은데, 제가 이날 프리뷰하면서 드렸던 말씀이 한전이 최근 성적에 비해 베논이 살짝 지친 것 같다. 어, 최근에 성적이 되게 좋지만 베논의 효율이 조금씩 떨어지고 있다. 어, 케이비 상대로도 셧아웃 냈을 때 사실, 어, 베논이 십구 득점 올렸지만 공격 성공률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고요. 그리고 항공전 발렸을 때도 베논, 어, 너무 안 좋았습니다. 어, 너무 안 좋았어가지고 그 전 경기 때부터 볼륨은 이제 채웠는데 계속해서 이제 효율이 조금씩 떨어져가지고 전 체력적으로 약간 문제가 있어 보였거든요. 근데 그래도 옥저 상대랑은 이제 풀세트를 갔음에도 불구하고 삼십칠 득점 올려줬죠. 그리고, 어, 공격 성공률 오십 퍼센트 넘기면서 또 간만에 시원시원한 효율을 보여줬다. 어, 그리고 뭐 범실이 여덟 개 있었지만 이 정도는 사실 풀세트 가고 뭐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니라고 봅니다. 오히려 우리 카드는 직전 경기 아라우조 범실 아홉 개였고, 어, 얘네도 우리 카드도 또 범실이 문제죠. 우리 카드 범실이 쓸데없이 너무 많고. 그래서 전반적으로 전체적인 밸런스적으로 봤을 때는 한전이 조금 더 좋은 팀이라고 봐요. 베논의 컨디션도 좀 올라온 게 보이고, 그리고 김정호도 직전 경기 나쁘지 않게 해줬고요. 그리고 서재덕이 제-, 되게 잘했는데 저는 서재덕은 뭐 큰 기대는 안 합니다. 그냥 뭐 이 정도 해주면 thank you인 정도? 딱 요 정도까지 보지. 어쨌든 뭐 수비적으로나 공격적으로나 저는 한전이 조금 더 괜찮아 보인다. 그래서 이 경기 한전승 만승. 어, 그래도 우카가 한 세트는 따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 남배에서 막 기준점이 엄청 느-, 높은 느낌은 아니라 오버 볼게요. 그리고 지에스칼텍스 대 기업은행 한번 봅시다. 지에스, 어, 지에스도 최근에 계속 기복이 있죠. 원정 가서 지고 홈에선 또 다 이기고 홈에서 정관장 페퍼 상대로 나란히 셧아웃. 제가 지에스, 지에스 직전 경기에서도 드렸던 말씀이 얘네는 홈발을 잘 받아요. 지난 시즌도 그렇고 올 시즌도 홈에서 도공 상대로 어쨌든 일 위 팀 상대로 어, 삼 대 이 풀세트 끝에 진 거 말고는 나머지 다 잡았거든요. 음. 그, 그 정도로 홈발을 좀 많이 받는데 그 홈발을 많이 받는 애들이 신기하게 국내 자원 애들 있죠. 유서연, 뭐 직전 경기 또 최유림이 너무 잘했고, 그리고 뭐 권민지는 또 효율이 엉망이었지만 어쨌든 이 국내 자원들이 원정에서는 정신을 못 차리는데 홈에서는 이상하게 좀 잘한다. 어, 그래서 홈에서 강점이, 어, 실바는 뭐 홈 원정 다 잘하니까.
직전 경기는 솔직히 이 국내 애들이 되게 잘해줬거든요. 최유림, 유서연이 되게 잘해줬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경기력만 나오면은 홈에서 저는 괜찮다고 봐요. 근데 지금 기업은행도 경기력이 어, 올라왔죠, 쫙. 어, 확실히 호철이 형 잘리고 어, 지금 삼 연승 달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태업한 게 맞나 싶을 정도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직전 경기는 또 이제 킹켈라, 킹켈라가 최근에 스물스물 또 올라오고 있어요. 음, 킹켈라까지 이제 조금 해주다 보니까 여기도 괜찮아. 확실히 전력 자체는 시즌 시작 전부터 우승 후보 일 순위로 뽑힐 만큼 좋다고 본 팀이잖아요. 음, 그래서 저는 어, 좋습니다. 그리고 일단 어, 최근에 수비도 잘 되고 있고, 그리고 육성도 어, 직전 경기는 볼륨이, 아, 그 효율이 그렇게 좋진 않았지만 최근에 그래도 꾸준히 두 자릿수 이상 득점은 뽑아주고 있고, 이게 육성한테 기대한 값어치잖아요. 근데 그 전까진 진짜 그 호철이 형 있을 때는 진짜 못했는데 갑자기 살아나는 거 보면은 태업이 맞았던 것 같기도 하고, 음. 어쨌든 기업은행도 지금 경기력이 쫙 올라온 시점에서 오늘 경기 그냥 박빙일 것 같습니다. 박빙일 것 같아서 저는 지에스가 홈에서 기세가 좋지만 이거 기업은행의 지금 연승 흐름, 기세도 무시, 무시 못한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 개인적으로 좀 풀세트도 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 저는 이거 기업 프렘 볼게요. 기업 프렘. 음, 기업 프렘 보고, 그리고 어, 언오버는 오버. 어, 오버. 뭐 듀스도 한번 가면은 사, 이거 사 세트만 가면은 오버 그래도 나와주지 않을까 싶네요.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오늘 아챔이랑 뭐 농구랑, 어, 배구랑 경기 꽤나 있는데 한번 마음에 드는 거 잘 골라서 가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보도록 할게요.